아, 나, 건 잘못 말한 거 같아. 브레이커, 브레이커.
아. 아.
이번엔 도발.
아, 아니, 갈망이 이제 들어왔는데 이거 실화야? 어떻게 된 거죠?
노 카운터. 나이스.
아무도 홀로 안 구해줘.
<laughs> 우리 파티 아님.
왜 구해줌?
믿습니다. 버프! 아, 나이스. 근데 그거네.
이거.
딜이 좀 빠르긴 한가 보다. 이게 바로 나오네.
아, 왜 꼭 대가리 돌아가는 거야?
이거 마지막으로 무력한 사람이 난가 보네.
어.
와, 나도 저스트 타이밍으로 했는데. 약간 운빨이기다.
해요. 실드 좀.
보호막 믿고.
하우.
아, 나이스, 도화가.
이거 내가 먹어야겠다. 아, 건슬이 먹네.
음. 나 왜 진짜 상향 먹은 그 모습을 보여주려는 건가?
건슬? <laughs>
무력 상향 먹은 그 모습 보여주겠다는 거 아니?
아, 맞네.
아, 건슬도 사냥이에요?
어.
무력 상향 먹었음.
네.
아, 순간이동 해봤네.
어우, 역시 홀라.
몰라.
그러면은 수라도 해두면은 누적 무력 꽤 좋겠는데?
그렇지. 신속이라니까 게다가.
음.
별.
자리요. 오케이, 가보자.
해응.
아, 미친. 제일 센 건 노클 있었네.
오, 아파.
와, 다 아프다.
다 맞으니까.
아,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아팠는데, 방금? 어, 뭐야.
나 몇 번이었지? <laughs> 7네모.
바로,
일단 뱉어놓고 할 때 확인하는 스타일.
맞, 나도. 나 맨날 까먹어.
얼마나 얕보면. <laughs>
또 신나가지고 탈춤추기.
해주세요.
내가 네모의 운명을 책임지고 있구만.
아야! 아야!
와, 나 이번에 나름 칼박이었는데 뺏겼네.
해응.
어, 이게 맞네?
와, 다 세다. 보호막 있을 때 맞았는데 팍 깎, 그건 같은데? 역시. 난 이미 도착해 있다.
운이 좋았네. 한 명 저 옆으로 가면 되겠다. 확실히 신속 달리니까 좀 빠리빠리하다.
그렇지. 보호막! 나이스. 와, 왜 이렇게 빨라? 딜?
그러게.
아니, 딜이 뭔가, 나 하드가 아닌 것 같은데, 속도가?
그니까.
근데 뭐, 근데 이런 뭐 사관에서 좋지, 이러면.
한때는 노멀이었네.
<laughs> 안에 걸쳐있는 거 봐라. 짜증나게 하네. <laughs>
<laughs> 나갈락 말락 무섭게 하기.
그럼 나 구분 약풀 쓸게. 부, 부.
아, 게이지 채우느라 힘들다. 또 나왔어.
안녕하세요.
오.